안녕하세요 메이크 단다입니다. 오늘은 시사 덤벨을 이용해서 18번째 시작할게요. 먼저 목 잡고 몸 풀고 자, 어깨를 무조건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살짝 뒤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꾹 내려주세요. 대각선 자 반대 대각선 자, 위로 아래로 자, 천천히 돌려서 반대로도 자, 양털이 넓혀서 무릎을 잡고 어깨 안으로 꾹 눌러주실게요. 반대로도. 양 엉덩이 들어서 아래로 꾹 눌러주고. 꼬리뼈는 천장 쪽으로 쭉 밀어 올려서. 자, 오른발 잡고 좀더 깊게 꾹 눌러주실게요. 오른쪽으로 앉아서 왼쪽 발끝 당겨주시고 방향 틀어서 골반 밀고 엉덩이 들었다가 다시 한번더쭉 밀고 발 땡겨와서 앞꿈치 들어 올려주세요. 반대발. 왼쪽으로 앉아서 오른쪽 발끝 당겨주시고 방향 틀어서 골반 밀고 엉덩이 들었다가 다시 한번더 밀고 잘 땡겨와서 앞꿈치 들어 올려주세요. 한채 세워서 가슴 쭉쭉 위아래로 고관절 쭉 돌려주고 바로 워부터 들어갈게요. 자워부터 어깨 앞에 덤벨 놔주시고요. 복부 당겨주고. 내로 천천히 데드리프트 투트. 어어 나우 나우 어 어. 아랫배 당겨주고 등 가슴 피로. 날개뼈 조여주세요. 턱 너무 들지 말고. 무게중심을 앞꿈치 쪽으로. 너무 뒤꿈치 쪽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골반도 처지지 않게 앞으로. 위로 쭉 끌어올려주세요. 후~ 동작 바뀌어요. 싱글 어~ 헬스 다운 어~ 후~ 저렇게 피고 오른발 앞에 런지 다운, 다운! 어. 뒷발, 뒤꿈치 쭉 들어 올려서 쭉 엉덩이까지 힘주세요. 이렇게 위로 쭉 밀어 올리세요. 반대발, 왼발 앞에, 뒷발 뒤꿈치 들어 올려주고 어깨 펴고 복부 당기실게요. 천천히 툭툭 쭉 끌어 올려주고 놔주세요. 등 가슴 펴주고 복부 당기고 무릎이 꽝 걸리는 느낌이 안나게 그대로 내 허벅지로 쭉 받는다 생각하시면서 관절에 기대지 마세요. 천천히 누르고 업 골반이 말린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돼요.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 엉덩이 뒤로 쭉 섹시하게 빼주고 복부 당겨줘 살짝 앉으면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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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앉아 상체만 숙이면 안되지 하체로 먼저 내려가야돼

뒷름을 잡고 자 하나만 잡으실게요 1kg나 아니면 그보다도 맞은 무게를 가지고 계시면 두개 잡으시고요 오른발 앞에 앞으로 업 어. 다운 다운 업업 어. 어. 천천히 돌려서. 뒷발 뒤꿈치 내려가지 않게 최대한 신경 써서, 트인 가슴 피세요. 복부 당겨주고, 앞에서 고 다운 자, 무릎이 땅 걸릴 수 있어요. 무릎 신경 쓰세요. 천천히.

허음 <목소리> 돼지기프트 전선배의 어깨가 너무 아프시요 자, 우린지 아픈지에 발가락이 힘주고 엉덩이 뒤로 쭉 빼서 투투. 어엉 되게 나에뼈 주고! 我不谈干啥？ 다시 고 베이스바, 고 천천히, 이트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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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게트 웨이트, 웨이 On awesome. the 다음은 푸샤, 덤벨은 골반 위치에 옆에놔 주시고요. 밴드는 오케이, 너비. 두, 투 밴드는 밴드 Open your eyes, let's get it done, take my hand, just follow me. Shadow and me are oh, the sky is on fire. Told the may I turn to a golden sun We don't have it I'll never get tired As she wins Just water Tesadin We eh 다시해서 올라오세요 쭉욱 올라오고 번벌이 날리지 않게 다시 내놓고 푸셔자 아까보다 조금 더 좁게 갈게요 다운 다운 자, 맨 뒤로 쭉 빼서 스위 다시 넓게 잡고 왼손 위에 내려오고 옆에 오른쪽 제자리 자, 그리고 덤벨 반대쪽 손 잡고 복부 당기고 자, 골반 옆에서 올라가요. 밀어 어주시고요 다리 쭉 뻗고 위로 허리가 꺾이지 않게 구간 잘 잡아주고. 그리이 안에다가 계 돌아가시면 안 돼요. 무릎하고 네, 뒤축하고 엉덩이를 써서 접어서 발 바닥으로 청장을 밀어주세요. 아래 배 당겨주고 자, 어깨에 매달리시면 안 돼요. 쭉 밀어내서 복부도 당겨주고, 턱도 들리거나 너무 숙여지지 않게. 삼각형 그려서 위에 꼭짓점을보세요 복부 당겨주고, 무릎 살짝 들어서, 버티고, 장도를 밀으시고 무릎이 너무 올라가지 않게 내려와 무릎도 낮춰 엉덩이 낮춰 오케이. 엉덩이 뒤로 빼주고 그 다음 복근 품배라 하나 잡아주세요. 발 내려놓고 천천히 돌려서 무릎이 너무 같이 움직여지지 않게 고관은 딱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여요. 상체가 너무 세워지지도 않고 살짝 뒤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앞을 보고 천천히 다리 올려서 천천히 내려고 자 이렇게 끝까지 올라오시는 게 힘들면 밑에서 조금씩만, 조금씩만 움직이세요. 가능하면 좀더 크게. 자, 호흡 고르고. 어깨 가슴 피고, 복부 당기고, 아래, 힘, 아랫배 힘으로 천천히 내려오세요. 그대로. 정면천천히무릎끌어 <laughs> <꿇어올리고. 웃음> <등까지> 올리고 난 바아 피고마 e y 당겨주고 h <laughs> 대로 천천히 내려와서 八只火锅。 주리 골반 위에 골반 라인 위에 올려놓으세요. 복부 당기고 천천히 두트업업 업, 다운 다운 골반 라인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았는지 틈틈이 체크해주시고요. 복부 당기고 싱글 뒤꿈치로 꾹 바닥을 눌러서 엉덩이 힘까지 전해질 수 있게 허벅지 흔들리지 않아요. 허벅지 고정 위에서 스톱! Stop. 복부 집어넣고, 뒤꿈치 더 밀어내서, 엉덩이에 힘. 위에서 짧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호 고르고. 아랫 집어넣어서 복부 당기고, 투투, 업, 업, 다운, 다운. 뒤꿈치 밀어내세요. 엉덩이 더 올려야지. 자, 너무 올려서 목이 꺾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싱글 하나씩 복부 집어넣고 스톱 아래 배 납작하게 뒤꿈치 밀어내고 무게중심 가슴쪽에 있어요 천천히 내려오고. 자, 신사 18번째. 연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